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패딩 크로스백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크로스백 원단은요, 지금 제가 검정 누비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누비 원단 150에 60 정도 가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방 안에 안감이 필요합니다. 근데 안감이 너무 후들후들한 안감보다 살짝 면 조금 도톰한 원단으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힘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안감 원단은 150에 38cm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면 제가 겉주머니에다가 테이프 처리를 했습니다. 만약에 테이프가 없는 사람들은요, 그 패딩 원단 잘라서 뜯어가지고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해도 되니까 한 37cm짜리 테이프 있는 분들은 테이프 준비하시고 아닌 분들은 그냥 원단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지퍼가 하나 필요합니다. 지퍼가 40cm짜리 하나 준비해서 오늘은 준비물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오늘 크로스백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턴지를 한 45cm짜리 한 두 장을 먼저 잘라 놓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반으로 한 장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어서 접어놓은 부분이 골선으로 쓸 겁니다. 그래서 골선 표시를 좀 해주시고요. 밑에 직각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로 자, 이렇게 직각 먼저 되도록 그려준 다음에 이제 그릴 건데요. 자, 넓이 18cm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18cm 그려주시고요. 기장은 28.5로 가겠습니다. 자, 기장은 28.5, 또 요것도 28.5 아래서 자, 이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다시 18cm 해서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를 먼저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28.5가 될 거고 폭은 18cm 이렇게 해서 이제 가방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밑으로 위에서 아래로 2.5cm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2.5cm를 점 찍어주고, 자, 점 찍어주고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2cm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또 2cm 점 찍어줍니다. 점 찍어준 다음에 얘와 얘를 서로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서로 연결해 줍니다. 자, 연결해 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골선 해놓은 쪽에서 4cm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아래로 4cm 움직여줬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다시 4cm가 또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 4cm. 자, 이제 S모드자를 어디에다 댈 거냐 하면 여기 2cm, 왼쪽에 2cm와 요 아래 4cm 내려오고 4cm 움직인 부분에서 움직여주는데 S모드자 지금 생긴 대로 저와 같이 S모드 자가 이렇게 생긴 쪽에 12cm를 찾아줍니다. 그래서 여기 12cm와 요거 연결해 줍니다. 이대로. 자, 12cm하고 여기 그대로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요 모양이 이렇게 되도록 굴려주고, 그 다음에 아래에서 오른쪽으로 1.5cm가 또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1.5. 자, 이 방향으로 1.5cm 움직여서 그 다음에 요거를 사선으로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다시 S모드자를 준비해서 S모드자 작은 거를 사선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숫자 없이 사선으로 놓고 밑을 굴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대로 모양대로 이 모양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요거를 채워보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골선이기 때문에 겹쳐 자르기 하면 요 가방의 겉감이 완성됩니다. 요거를 누빔 겉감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예, 이렇게 누빔 겉감 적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두 번째 또 안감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빔 겉감은 요대로 두 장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두 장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패턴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패턴을 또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래서 역시 아까 겉감 자른 것처럼 골선 그려줍니다. 골선 그려주고 또 밑에 직각 맞춰서 선을 또 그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무엇이 필요하냐면 밑에 아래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23.5cm가 필요합니다. 자, 밑에 23.5. 자, 요게 23.5cm 필요하고 그 다음에 위로 36cm가 필요합니다. 자, 36cm. 자, 직사각형이 되겠죠? 다시 36. 자, 표시해주고 다시 23.5 해서 연결해줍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는 36, 여기는 23.5. 그 다음에 이제 어디부터 그리기 시작하느냐 하면요, 얘는 아래부터 그리겠습니다. 곡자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아래서 그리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맨 밑에 7cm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7cm. 자, 여기에서 아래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7cm 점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직각으로 5.5cm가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5.5cm가 올라갔습니다. 자, 맨 끝에는 6.5cm가 또 점 찍어줍니다. 자, 이 부분은 6.5cm. 그래서 왼쪽은 6.5cm, 안쪽으로는 5.5cm. 얘와 얘를 1cm 차이 나는 거를 사선으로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질 겁니다. 자, 이 모양으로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왼쪽 끝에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4.5가 움직입니다. 자, 여기 다시 4.5cm 부분에 점 찍어주고, 곡자를 어디로 연결하냐 하면 아랫부분에서 4.5까지 가는데 곡자가 거꾸로 움직입니다. 거꾸로 움직여서 곡자 20에서 시작해서 4.5까지 연결해 줍니다. 자, 아랫부분 우리가 여태까지는 곡자를 이렇게 썼는데 아래로 움직여줍니다. 아래로 해서 20 여기 맞춰주고 해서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 부분이 곡자 20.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해주고, 그 다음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6cm 또 내려갑니다. 자, 6cm. 자, 이렇게 6cm 표시해서 내린 후에 S모드자 준비해서 S모드 24를 찾아줍니다. 자, S모드 25, 24, 23 이렇게 나오죠? 자, 24를 찾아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선까지 연결해 줍니다. 자, 이 모양으로. 자, 이렇게. 자, 역시 요거는 어느 부분이냐 하면 안감. 안감 얘도 두 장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요 모양 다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요것도 펼치면 자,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요런 모양의 안감 두 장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옆면 돌아가는 부분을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턴지를 이용해서 이것도 그릴 건데요. 자, 요것도 골선으로 그려도 좋고요. 얘는 48cm, 우리 넓이가 48cm짜리가 두 장이 필요한데 밑판을 통으로 하면 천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어서 밑판은 굳이 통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어서 써도 되기 때문에 반으로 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릴 때 역시 얘도 직각을 맞춰서 밑에 선을 그어줍니다. 자, 패턴지 밑에 놓고 직각 맞춰서 선 그어주고, 자, 이렇게 그어준 다음에 자, 밑에서부터 이제 또 맞춰서 그려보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48cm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요게 48cm. 자, 그 다음에 높이는 12cm. 자, 이렇게 해서 직각을 맞춰서 12cm 그려주고, 또 왼쪽 끝도 똑같이 12cm 표시해서 또 연결해서 그어줍니다. 자, 우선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왼쪽 위에 15cm를 점 찍어줍니다. 자, 여기 15cm 위치에 점 찍어주고, 아랫부분도 15cm 또 똑같은 부분에다 점 찍어줍니다. 자, 요것도 역시 15cm. 그 다음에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자, 왼쪽 12cm 해놓은 부분을 2등분 해줍니다. 자, 이렇게 2등분 하면 여기가 6cm, 6cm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위아래로 3cm씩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3cm. 그러면 여기 3, 여기 3 이렇게 움직여주고, 이 부분을 위에 거는 위에 15cm하고 연결해주고, 자, 아랫부분은 아래에 3cm하고 연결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잘라줍니다. 얘는 패딩 누비 원단이어야 합니다. 누비 두 장. 천을 아끼기 위해서 얘는 골선으로 가지 않고 두 장을 잘라서 연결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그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두 장, 겉감 두 장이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 요거는 작은 건데요. 지퍼하고 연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도 역시 직각을 좀 맞춰서 9cm 먼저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6cm. 직각 좀 맞춰서 이렇게 6cm 해주고, 요거 6cm. 다시 또 9cm 표시해주고, 자, 6cm. 이렇게. 자, 이렇게 9cm 해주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반으로 나눠줍니다. 1점. 이렇게 일단 4.5씩 이렇게 나눠줍니다. 2분의 1로 나눠준 다음에 여기를 2.75씩 5.5가 되도록 이렇게 여기 5.5가 되도록 해줍니다. 이 부분이 5.5cm가 되도록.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해주고 또 여기하고 요거 연결해줍니다. 위하고. 자, 이렇게 마름모가 되도록 해주고, 요거는 누비 원단이어야 합니다. 자, 누비 원단. 그런데 제가 이렇게 그렸다고 해서 얘가 위가 아니고 이쪽이 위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작은 부분이 위 올라가게 해주고 여기다 아래 이렇게 해서 표시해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그대로 오려줍니다. 자, 이제 패턴은 다 그렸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장의 패턴을 그리고 이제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비 겉감 두 장을 제가 이렇게 검정 천에다가 미리 초초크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칸을 좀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고 두 장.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제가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올라가는 옆선을, 요거는 천이 넉넉한 사람들은 그냥 한 판으로 가도 좋고요. 아닌 사람은 저처럼 이렇게 두 장을 해줘도 좋습니다. 단 요렇게 그려줄 때 그냥 한 판으로 가는 사람은 여기서 1cm씩 빼주고 그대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서 한 판으로 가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두 장 아래기 때문에 두 장 이렇게 해서 그려주고요. 그리고 조그만 거 요거 누비 위아래 요것도 두 장이 필요합니다. 요거 두 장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또 필요한 게 뭐냐면 끈이 필요합니다. 어떤 끈이냐 하면 우리 가방에 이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요 끈이 필요합니다. 요 끈이 8에 70 이렇게 해서 두 장 필요합니다. 자, 끈 요거 두 장 해주고, 그 다음에 남는 천 가지고 또 뭘 해주냐 하면 요 겉주머니를 해주는데 천이 없는 사람은 굳이 겉주머니 안 해도 좋고요. 천이 있는 사람은 저하고 똑같이 이렇게 잘라주는데 요거는 17에 요거를 37로 한 장만 잘라줍니다. 누비로. 자, 이렇게 해서 재단해 주면 겉감은 다 자르는 건데 단 한 가지 주의할 거는 겉감의 겉과 겉주머니가 같은 방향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가면 모양이 보기 싫습니다. 자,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다 그려서 재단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안감. 자, 안감은 제가 지금 이렇게 그려놨는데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얘는 겹쳐 자르게 해도 좋습니다. 두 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패딩 원단은 겹쳐 자르지 마시고요. 안감은 얇기 때문에 두 장을 겹쳐서 그대로 잘라줍니다. 요거 두 장 잘라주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에서 이제 이 겉주머니에 안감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패딩 누비 17에 37cm 짜리를 이렇게 한 장을 또 이렇게 잘라줍니다. 요거는 17에 37 한 장. 그리고 얘는 두 장. 그 다음에 20에 25짜리 속주머니가 필요합니다. 속주머니 자, 20, 20 곱하기 25로 두 장, 조금 작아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오늘 주머니, 속주머니까지 모두 다 패턴과 재단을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수업을 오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